삼성전자 56.9m EQ9000 에어컨 AF17B6474WZT는 여름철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56.9m 2위 넓은 공간을 커버하며 제습 기능과 저소음 기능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제어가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에너지 효율 3등급으로 경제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성능도 짱입니다. 설치 전체적으로 대만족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에어컨으로 올여름을 시원하고 쾌적하게 보내세요. 캐리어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 DARC0061FAWSD는 수도권 지역에 최적화된 방문 설치 서비스를 제공하며 18.7m 2위 사용 면적에 적합한 인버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소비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설치 과정에서의 세심한 배려와 친절한 서비스는 고객들에게 큰 만족을 주었으며 설치 비용도 합리적입니다. 리뷰에서는 빠르고 꼼꼼한 설치와 정확한 수평, 깔끔한 실리콘 처리 등이 칭찬받고 있습니다. 여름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제품은 공식 대리점 캐리어 벽걸이 에어컨입니다. 이 에어컨은 인버터 기술을 탑재하여 효율적인 냉방을 제공합니다. 8평부터 13평까지 다양한 공간에 적합하며 농막, 원룸, 가정용, 사무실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으며 기본 설치비는 무료입니다. 빠른 설치와 전국 서비스로 언제 어디서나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제품은 LG 휘센 벽걸이 에어컨 인버터 냉방 에어컨입니다. 이 제품은 6평형 사용 면적으로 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냉방을 제공합니다. 방문 설치가 지원되어 설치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쾌속 냉방 기능으로 빠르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며 자가진단 기능으로 문제 발생 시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습 기능이 있어 습한 날씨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이 포함된 LG 휘센 에어컨으로 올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